안녕하세요. 뉴스탑의 송영우입니다. 오늘 살펴볼 주제는 루원시티 개발사업 부지 원주민들께서 인천시와 LH공사 상대로 해가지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역사회가 너무 뜨겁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민들이 소송을 제기했을까요? 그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문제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진환이죠. 루원시티 원주민 피해 대책위원장이 나오셨고 서구 김희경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두 분 간단하게 인사 좀 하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원시티 원주민 피해대책위원회 위원장 이진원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 서구의회 김희경 의원 인사드립니다.
지금 문제가 되어 있는 루원시티는 인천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해 있죠?
예, 그렇죠.
아마 루원시티라 그러면은 아마 상당 부분 타직에 있는 분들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위원장님 사업 계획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그 루원시티 사업지구는요, 인천광역시 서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이 가정 오거리 일원을 국제적 수준의 입체복합도시를 조성해서 우리 주민들한테 다시 재정착시켜주겠다, 이런 목적으로 계획된 도시입니다. 한마디로 입체복합도시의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입체복합 도시라 그러면은 정확한 어떤 개념은 뭔가요?
제가 설명드릴까요?
네.
네네. 자, 입체복합도시. 자, 저희가 처음에 그 루원시티 그 개발 계획과 목적에 프랑스 파리에 있는 라데팡스라는 도시처럼 바로 그 도시가 입체복합도시입니다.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의미로 그 일대의 이름까지도 루원시티라고 지었는데요. 그럼 일단 루원시티와 라데팡스가 뭔지를 알아야 입체복합도시가 뭔지를 아마 설명이 될 겁니다. 자, 일단 루원시티라고 하면요, 미래도시로서의 그런 패러다임을 이끌어내는 최첨단 도시, 명품 도시, 또 어디서든 편안한 인간 중심의 도시 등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라데팡스인 건데요. 그 프랑스 파리에 있는 라데팡스 도시는요, 일단은 그 세계적으로 그 유일무이한 독특한 외형의 랜드마크의 건물들, 큰 규모의 건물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또 많은 관광객들이 관광을 할 수 있게끔 많은 어떤 어반 엔터테인먼트, 즉 먹고 자고 즐기고 쇼핑하는 등등의 모든 그러한 관광에 관련된 것들이 구축이 돼 있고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최첨단 도시로서의 어떤 금융의 중심지, 또한 무슨 산업의 중심지 등 그러한 바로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라데팡스 같은 경우는요, 그 관광객들의 그런 관광을 더욱 쉽게 하기 위해서요, 그 지하에 도로를 만들어서 일반 자동차들은 바로 지하를 통해서만 다닐 수 있도록 해 놓았고요. 지상은 관광객들을 위한 버스만이 다닐 수 있게 해서 그렇게 해놓은 독특한 그런 잘 되어 있는 도시 특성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관광을 즐기며 수많은 소비를 합니다. 그 수많은 소비는 그 지역민의 어떠한 수입으로 당연히 연결이 되고 그 소득은 바로 그 궁극적으로 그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결과를 낳은 바로 대표적인 세계적인 그런 선진 사례의 하나가 바로 라데팡스입니다.
아, 그러면 라데팡스가 프랑스에 있고 그 프랑스 라데팡스 도시라는 거는 세계적 선도 도시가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선도 도시를 우리가 그대로 모방해서 가정 우리 일대에다가 우리가 그대로 개발한다는 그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 1층에는 스트리트 롤과 콘서트가 갖춰져 있고, 뭐 2등에는 뭐 지하 2층에는 지하철 지나가고, 지하 3층에는 경인고속도로가 지금 그렇게 아마 계획되어 있는데 지금 그대로 진행되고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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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입체복합도시는 예전에 포기를 했고요.
아, 포기를 했어요?
예, 예, 포기를 했고 2016년 3월 21일 날 이제 수익사업으로 전환을 해서 지금 거의 필지가 매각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사업이 변경됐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것 때문에 소송에 지금 임하게 됐고요.
아, 그러면 인천시가 입체 복합도시라는 최첨단 도시를 개발하겠다고 원주민들에게 설명을 했고, 그게 설명에 따라서 나름대로 이주하면서 꿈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좋은 도시에 새로 들어와서 정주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내 꿈을 키우겠다는 그런 꿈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이 사업이 갑자기 변경되고 인해가지고 지역 주민들에게 알렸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공지했습니까? 인천시가?
아니죠. 인천시에서는 전혀 알린 적이 없고요. 지금 뭐 원래는 이제 입체복합도시를 포기를 했으면 저희 주민분들한테 알리고 공청회를 거쳐서 다시 새로운 개발 계획을 세워서 지금 상태에 왔어야 맞는 건데 저희 주민들은 아직도 입체복합도시가 진행 중인 걸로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책위에서 이 부분도 알려드리고 이 피해 본 거에 대한 뭐 또 배상을 받아내야 되겠어서 지금 현재에 이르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러면 개발 계획 변경에 따른 그 내용이나 공지도 지역 주민들이 알리지 않았고, 그럼 그게 행정의 모순이나 잘못된 거 아닌가요?
예. 그게 전형적인 잘못된 행정의 대표죠. 이것이.
그러면 공사가 지연된 이유가 개발 계획이 변경되고 제가 알기로는 경인고속도로 직선화의 사업이잖아요.
예. 예.
그게 국토부와 협의가 안 돼가지고 허가가 안 내주는 바람에 그 지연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별개의 문제인가요?
예. 예. 아니요, 지금 사업이 이제 지연된 이유가 일단 경인고속도로 직선화와 일반화입니다.
네네. 그렇죠. 예.
이 고속도로 부지를 저기 국토해양부하고 아무런 협의 없이 고시부터 한 것이 문제가 됐던 것이죠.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개발 계획도 세울 수가 없었던 거고요. 개발 계획이 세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주민들 토지나 생활 터전을 강제로 수용을 한 것이 더 문제가 됐던 것이죠.
아, 그러니까 이 사업 부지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경인고속도로 일반 직선화 사업과 관련된 국토부 허가를 취득해야 되는데 이건 전혀 합의를 이루진 상태에서 인천시가 계획을 했고 계속 밀어붙인 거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 사업이 이체복합도시의 핵심이 경인고속도로 직선화입니다. 이체복합도시의 관문이죠.
네, 그렇죠.
근데 관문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 개발 계획을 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이 관문의 이제 주무부처가 국토해양부입니다. 인가권자가 그 허락도 안 받고 인천시에서 고시부터 해버렸던 것이죠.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시민들께서는 루원시티가 왜 지연되는지를 잘 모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지연됨에 따른 조성원가라든지 분양가라든지 예, 코스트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올라가요.
그래서 아마 원주민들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형국에 처해 있다. 이런 말씀.
예, 예, 예.
아마 그 원인으로 아마 소송을 제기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원주민들께서 왜 인천시와 LH 상대를 해가지고 소송에 나섰는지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시죠.
예. 예, 당초 인천시와 LH가 저희 주민들한테 이체복합도시를 조성을 해서 2013년도까지 조성원가 수준으로 재정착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주민들은 그거를 이제 철석같이 믿고 이 사업에 협조를 했던 것이고요. 근데 지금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체복합도시 포기 등 이 약속이 전혀 이루어진 게 없기 때문에 저희가 소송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조성원가로 원주민들에게 제공한다는 얘기가 공식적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공지됐나요? 지역 주민들에게?
예, 당시 전임 시장이셨던 안상수 시장님께서 각 우리 주민들 가정에 서한문을 보냈습니다. 그 서한문에서 그 이체복합도시를 조성해서 뭐 이익이 나면 주민들한테 되돌려 드릴 것이고, 이제 주민들한테는 조성원가 수준으로 재정착시켜 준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문서로 저희는 받았고요. 그래서 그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 대책위원회에서 이 소송단을 모집을 해서 소송에 들어간 겁니다.
금융기금도 1조 한 2, 3천억 된다는데 이익은 고사하고 조성원가도 받지 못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정말 그럼 재정착 시켜주었다는 약속을 그러면 당시 누가 했나요? 시 공무원이 했나요?
당, 아니죠. 당시 그 시의회 회의록에 모 시의원님께서 그 80% 그 주민들 재정착에 방안이 있느냐 해서 그런 질문도 하셨고요.
네네. 재정착이고, 네. 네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답변을 당시 국장님이 좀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금융 비용, 즉 이제 이자 비용이 많이 늘었죠. 따라서 이제 조성원가가 높아지게 됐고 이것이 분양가가 또 훨씬 비싸게 책정이 되다 보니까 우리 주민분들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게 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들 입주를 포기를 하셨고요. 아마 그 재정착률이 저희가 지금 추산하기로는 한 5% 미만대로 알고 있습니다.
5% 미만대요.
예, 예,
그렇다면 그 당시에 그 조성원가로 수준으로 재정착하겠다는 그 공문을 당시 원주민들에게 발송을 했고 받았다고 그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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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인천시 명의로 왔나요?
당시 안상수 시장님 서한문이었죠.
아, 당시 안상수 시장이 재임하셨던 때군요.
예, 예, 예. 재임 당시 서한문이었습니다.
음, 아, 그러면 공익사업과 수익사업을 한번 분리를 해보죠.
예.
뭐, 어떤 사업이 공익사업이고 어떤 사업이 수익사업으로 지금 분리할 수 있나요?
이제 공익사업이라는 거는 입체복합도시를 조성을 해서 저희 주민분들을 조성원가 수준으로 많은 이제 80% 이상 이렇게 재정착 시켜주는 게 저희는 공익사업으로 알고 있고요. 수익사업은 지금같이 그 이제 사업 시행자 인천시하고 LH 공사겠죠. 이익만을 위해서 지금 땅 장사를 하고 있는 게 저희는 수익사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아까 저 위원장님께서 재정착률이 5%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5%도 가능한가요?
예, 예.
제가 보기에는 5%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글쎄, 아직 이거는 아직 이제 이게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요.
네네.
주민분들의 여기에 나중에 이제 입주를 할 때에 정확한 이제 수치가 나오겠죠. 근데 저희도 지금은 현재는 이제 추정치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이런 개발들이 결과적으로 그 고향을 적을 두고 살아왔던 지역 주민들이 내쫓게 되고, 물론 뭐 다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다른 분들이 들어와서 생활을 하게 되는 어떤 그 잘못된 개발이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가슴 아픈 일이죠, 그죠?
예, 예,
지금 일단 이게 소송을 하려 그러면 소송인단이 좀 구성이 돼야 되고 하는데 지금 소송인단은 몇 명으로 좀 구성되고 또 향후에 어떤 몇 명까지 지금 계획하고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음, 지금은 저희가 이제 좀 급하게 이걸 진행을 하다 보니까 기간도 좀 짧았고, 1차로 지금 소송에 참여하신 분들이 52명입니다. 그래서 2월 4일 날 소장을 접수를 했고요. 그리고 그 많은 주민분들이 그 이후로도 전화도 주시고 또 본인들도 다 소송에 참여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 대책위에서는 한편으로는 힘도 좀 많이 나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궁극적인 목표로는 한 여기에 거주나 주택을 소유하고 계셨던 분들이 한 10,000세대가 넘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생활대책 대상자들이 한 1,300여 분이 넘고요. 이분들의 한 50% 정도, 한 5천여 세대 정도로 저희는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 5천여 세대요.
예.
여기는 비거주자 주민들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예, 모두 지금 포함되는 수준이에요.
네. 그리고 생활대책, 그분 대상들은 그러면 상가를 가지고 상업을 하셨던 분인가요?
상가를 가지고 직접 영업을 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도 이제 임차를 해서 소위 이제 장사를 하시던 분들이죠.
네네.
이분들이 지금 사업 시행자로부터 생활대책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지금 이렇게 조합원 모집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김희경 의원님께서는 최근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이진환 위원장님과 민원으로 이제 소통도 하고 또 의정활동을 펼치기로 했다고 들었는데요. 지금 진행하고 있거나 앞으로 향후 의정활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시죠.
네, 일단 루원시티에 관련돼서 진짜 입체복합도시 그 계획이 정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누구보다 바랬던 사람입니다. 우리 주민들과 함께요. 그래서 일단은 그 랜드마크를 위한 조례를 준비도 했었는데요. 상위법이 없어서 만들기가 참 어려웠던 문제점이 있어서 상위 국회의원들께도 건의를 했었는데 어쨌든 그 기간이 좀 지나면서부터 못하게 되었어요. 너무 안타깝고요. 그럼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 루원시티의 그 원주민들의 그런 피해를 대변해 줄 수 있을까 해서 준비한 것이요. 마음 같아서는 정말 우리 구정 질문을 통해서 구청장님께 그 일문일답을 통해 정확하게 우리 원주민들의 그런 요구사항과 피해가 아픔, 고통 등을 전달해드리고 또 그거에 대한 적극 검토하겠다는 그러한 답변을 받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주에 그 임시회가 있어서요. 그때 의정 자유 발언을 통해서 제가 이제 그 우리 루원시티 그 피해 대책위원회 그 입장은 어쨌든 간에 우리 그 원주민들의 이런 상황에 있어서 그 손해배상 협의체를 구성을 제안하는 그거 우리 구청장님께서 정말 적극적으로 검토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러한 대답을 서면으로 회신하기를 요청하는 그런 의정 자유 발언을 지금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하신 말씀은 우리 대책위에서 소송 이외에 별도로 요구하는 내용 같기도 한데요.
예.
지금 말씀하신 손해배상 협의체, 그 인적 구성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그 구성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인천의 시민단체하고 지역 주민들하고 연합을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집회라든가 이런 것도 계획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네.
사실은 이 소송 같은 경우는 상당히 힘든 겁니다. 주민들 기간도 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자금도 들어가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인 인천시와 LH가 저희 주민들한테 사죄를 하고 이 주민들의 피해본 것에 대한 아픔과 공감을 해서 협의체를 등 이런 걸 구성을 해서 주민들한테 피해를 보상해 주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참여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사업 시행자인 서구청, 아니 저희 인천시, LH, 그 다음에 이제 관할구청인 서구청, 그 다음에 시의원, 구의원 분들도 다 포함되겠죠.
인천시 LH공사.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소송 대리인인 변호사님하고 그 다음에 인천 시민단체 대표분들 이렇게 구성을 했으면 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 있는 그 정치인들은 그 국회의원도 계시고 구청장도 계시고 시의원 또 우리 구의원님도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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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정치인의 대표로서 우리 지역에 이런 아픔을 가진 또 해결해야 할 이런 사안과 문제들에 대해서 정치인들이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해가지고, 그죠? 뭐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행정과의 소통을 통해서 서로 가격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노력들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정치인 대표에서 좀 대변해서 한 말씀 하시죠.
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우리 서구민 분들에게 일어나는 이러한 안타깝고 많은 고통스러운 이런 부분을 사실 정말 정치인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 주민을 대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정말로 그 대표로서 그 목소리를 정말 계속적으로 적극적으로 내서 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많이 안타깝고요. 지금이라도 진짜 우리 그 피해 받으신 주민들이 원하시는 협의체 정말 구성을 통해서 정말 그 소송이라는 것에 있어서 많은 시간과 또 돈적으로 또 어떤 정신적 그런 에너지가 많이 소요되는 만큼 그것보다도 이왕이면 우리 민과 관이 정말 소통을 통해 협의를 통해서 될 수 있으면 우리 정말 피해받은 주민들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피해를 정말 대변해서 배상될 수 있게끔 그렇게 좁혀나가고 이루어지는 게 가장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루원시티 개발 사업이 당초에 그 준공 예정이 언제였습니까?
당초에는 2013년도였었죠. 예, 예.
13년도요. 그러면 지금 2020년도인데 지금도 준공이 안 됐잖아요.
예. 예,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그 준공 예정은 또 언제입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2020년도로 계획이 돼 있고요.
네.
근데 이 기간은 뭐 예정이지 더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계획에 의해도 당초 준공 예정보다 9년이 지연됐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루원시티 개발 사업이 지금 14년이나 지났습니다. 그 최첨단 입체복합도시에서 단란한 가족이죠. 함께 꿈을 안고 재정착할 날만 기다렸던 그 원주민들은 금융이자죠. 이런 그 천문학적으로 늘어난 금융비용에 따른 높은 분양가입니다. 이런 분양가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결과적으로 재정착의 꿈을 제대로 이룰 수 있을까요? 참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부디 원주민들이 재정착할 수 있도록 인천시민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정부는 적극적인 해결 의지를 보여야 됩니다.
끝으로 그 위원장님, 의원님, 이 문제에 대해서 마지막 소회라 그럴까요? 소망이라 그럴까요? 있는 한 말씀씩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아, 예. 인천 시민 여러분, 이 루원시티 사업은 단지 이 가정오리 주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인천 시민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금융비용에는 우리 인천 시민의 세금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루원시티 이 사업을 위해서 저희가 피해대책위원회에서 힘들게 좀 싸우고 있는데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좋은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희애 의원님.
네, 우리 인천에서 서구는 2019년 공공자치연구원의 그 한국지방자치 경쟁력 평가 결과에 전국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인천시 1위였고요. 근데 한 가지 안타깝습니다. 정말 만약에 우리 서구민의 삶의 질을 위한 노력과 그런 것이 잘 되어서 그런 결과가 왔다면 지금의 루원시티 원주민들의 피해 같은 일은 있지 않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많은 반성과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우리 지금이라도 우리 원주민분들, 피해분들의 그런 입장을 최대한 귀 기울이고 또 적극적으로 목소리 내어줄 수 있는 주민의 대표로서의 역할을 저부터라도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소송보다는 손해배상 협의체를 구성한다고 하니까요. 다양한 어떤 전문가들, 주민들, 정치인들이 모여서 또 인천시 행정과 잘 협의를 이뤄 나가서 해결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